미니아자 개설하기. 먼저 애터미아자에 접속 후 마이아자를 선택해주세요. 그 다음 왼쪽 상단에 AZAPP 개설하기를 눌러주세요. 회원님께서 사용할 아이디를 입력 후 중복 확인을 해주세요. 너무 긴 아이디, 이미 사용 중 아이디는 개설이 불가합니다. AZAPP 미니아자 개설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개설하신 이후에는 미니아자 아이디 변경이 어려우니 신중하게 결정해주세요. 이제 회원님의 미니아자 개설이 완료되었습니다. 확인 창을 누르시면 미니아자 설정 페이지로 이동합니다. 회원님의 미니아자를 잘 나타낼 수 있도록 미니아자 제목과 소개글을 입력해주세요. 미니아자 제목과 소개글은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저장하기를 눌러주세요.